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1등 덱, Jason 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클래시 로얄의 첫 공식 토너먼트죠. 헬싱키 토너먼트에서 1등을 한 Jason 선수의 덱, 바로 이 덱입니다. 좀 어디서 많이 본 덱 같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좀 인벤에서 황금왕관에서 1등을 한 흙수저 덱과 조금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점에서요? 전설 카드를 쓰지 않았다는 점에서요. 일단은 이제 요즘 대세인 호그라이더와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가질 수 있는 자이언트를 이제 조합한 그런 패순환을 빨리 할 수 있는 덱인데, 대회의 특성상 엘릭서를 집어넣어서 엘릭서와 함께 순환을 정말 빨리 하는 덱. 그래서 이 덱을 보시면 Jason 선수가 하는 플레이 중에 효율적으로 방어를 하고 그 방어를 한 유닛들 살아남은 거를 이제 자이언트와 함께 같이 보내주면서 그 후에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고 호그라이더로 딜을 주는 그런 플레이를 합니다. 자, 백문의 불여일견 영상과 함께 만나보시죠.
This could be our final game.
자, 일단은 아처로 갔는데 미니언 패거리가 날라옵니다. 잘 막아주고 있고요. 자, 엘릭서로 잘 막았기 때문에 아처하고 타워를 잘 막았기 때문에 그 이득을 엘릭서로 취하려고 합니다. 그 타이밍을 노려서 호그라이더와 고블린 같이 가는데 바바리안으로 막아주고요. 아, 근데 프리즈 지금 잘못 나갔어요. 패드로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잘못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바로 이 기세를 몰아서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고 바바리안으로 딜을 주고 뒤에 창병으로 딜을 주려고 하는데 fireball 했지만 자이언트가 계속 막기 때문에 바바리안이 딜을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굉장히 많이 줍니다. 감전해도 바바리안이 계속 프리 딜. 원래 이제 바바리안이 HP가 적으면 프리 딜을 못하는데 자이언트가 막아줬기 때문에 그 적은 HP로 딜을 계속 해놓은 모습이죠. 엄청나게 많이 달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토너먼트 룰이기 때문에 지금 왕도 8렙이죠. 앞으로 이 토너먼트 룰이 바뀌어지는 거는 유튜브에 다시 설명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도 바바리안과 호그라이더 같지만 미니언 패거리로 좀 수월하게 막아주고 있는 상황. 감전 마법이 빠졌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를 수월하게 막지 못하죠.
Jason, he smells blood.
자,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면 왼쪽 타워에 어그로 끌면서 호그라이더 넣어주는 상황. 호그라이더 뒤에 창병까지 자이언트 계속해서 갑니다. 자이언트 막아줄 거 없고요. 뒤쪽에 아처 지원하면서 2 크라운, 3 크라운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What an amazing
와우. 오, 굉장하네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3 크라운을 만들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물론, 빙결 마법이 조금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빙결 마법이 실수만 했다고 이러한 전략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이 Jason 선수의 그 자이언트를 이용하는 그러한 능력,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기지에서 막아준 다음에 자이언트로 같이 가면서 바바리안이 바로 정리가 되지 않거든요. fireball을 써도 한 대씩 때려야 되는데 자이언트로 어그로 끌어주는 이러한 전략, 이제는 여러분들이 써서 세계 1등이 되면 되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자, 오늘의 꿀덱 소개, Jason의 세계 1등 덱 여기서 마치면서 저는 다음 꿀덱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굉장히 많이 줍니다.
The zap to try and stun them, but it's not enough at all.
감전해도 바바리안이 계속 프리 딜.
Steroidy is reeling from this.
원래 이제 바바리안이 HP가 적으면 프리 딜을 못하는데 자이언트가 막아줬기 때문에 그 적은 HP로 딜을 계속 해놓은 모습이죠.
At this levels, a fireball is not going to one-shot those barbarians. So you need the Archer Tower to hit them and finish them off. But with the Giant there, it doesn't work. That could have been the mistake of the tournament because, I mean, he had to try and get something going, but the King Tower so weak, and this point, such a misclick.
엄청나게 많이 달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토너먼트 룰이기 때문에 지금 왕도 8렙이죠. 앞으로 이 토너먼트 룰이 바뀌어지는 거는 이제 유튜브에 다시 설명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And now, all importantly, he can spawn on his side of the river as well.
자, 지금도 바바리안과 호그라이더 같지만 미니언 패거리로 좀 수월하게 막아주고 있는 상황.
This is going to be an effort here by Steroidy to try and gain some momentum on the left-hand side. Hog Rider, as well as the Barbarians trying to push in, but the Giant, well, he's got the minions behind this, and I don't know
감전 마법이 빠졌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를 수월하게 막지 못하죠.
Jason, he smells blood.
if he has much to commit to this.
자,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면 왼쪽 타워에 어그로 끌면서 호그라이더 넣어주는 상황.
Oh, no, this is another big push. Gonna go in, that's not going to do loads of damage.
호그라이더 뒤에 창병까지 자이언트 계속해서 갑니다.
Try and mop up that second tower.
자이언트 막아줄 거 없고요.
Jason has just crafted this deck so well, and he knows every single response.
뒤쪽에 아처 지원하면서 2 크라운, 3 크라운까지 마무리가
Just like towers, he's going to take down the third tower as well. There's nothing left.
됩니다.
And that is that.
What an amazing...
Jason!
와우. 오, 굉장하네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3 크라운을,
This could be our final game of the Clash Royale Tournament 2016.
자, 일단은 아처로 갔는데 미니언 패거리가 날라옵니다.
Jason opening up with Archers to start.
잘 막아주고 있고요.
Minion Horde going to be a response.
자, elixir로 잘 막았기, 아처하고 타워를 잘 막았기 때문에 그 이득을 elixir로 취하려고 합니다.
See the elixir going down already. Once again, Jason opening up the taps a little bit so that he can get those elixir collectors up and running.
그 타이밍을 노려서 호그라이더와 고블린 같이 가는데 바바리안으로 막아주고요.
He's going to get a little bit of damage right there. Get a couple of hits.
근데 freeze 지금 잘못 나갔어요.
Oh, no, that was a big mistake.
패드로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잘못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The freeze all the way to the bottom corner.
자, 바로 이 기세를 몰아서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고 바바리안으로 딜을 주고 뒤에 창병으로 딜을 주려고 하는데 fireball 했지만 자이언트가 계속 막기 때문에 바바리안이 딜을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That might cost him. That is a big investment for not getting anything out of that aggressive push. How does he stop the push besides fireballs all those damage? He's not going to be happy with that mistake. We talked about this earlier. The misclicks with this tournament setting. He might be done.
으로 처음부터 가질 수 있는 자이언트를 이제 조합한 그런 패순환을 빨리 할 수 있는 덱인데, 대회의 특성상 elixir를 집어넣어서 elixir와 함께 순환을 정말 빨리 하는 deck. 그래서 이 deck을 보시면 Jason 선수가 하는 플레이 중에 효율적으로 방어를 하고 그 방어를 한 유닛들 살아남은 거를 이제 자이언트와 함께 같이 보내주면서 그 후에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고 호그라이더로 딜을 주는 그런 플레이를 합니다. 자, 백문의 불여일견 영상과 함께 만나보시죠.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1등 deck Jason dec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클래시 로얄의 첫 공식 토너먼트죠. 헬싱키 토너먼트에서 1등을 한 Jason 선수의 deck, 바로 이 deck입니다. 좀 어디서 많이 본 deck 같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좀 인벤에서 황금왕관에서 1등을 한 흙수저 deck과 조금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점에서요? 전설 카드를 쓰지 않았다는 점에서요. 일단은 이제 요즘 대세인 호그라이더와 기본적으로